같은데요.
네,
일단 저희 청에서 일반 명의도용 사건으로 접수하고 바로 수사 처리할 겁니다.
네,
수사하기 전에 본인 앞으로 간단히 몇 가지 여쭤봐 드릴 게 있는데요.
네,
본인 성함이 지금 정자, 신자, 제자 본인 맞고요.
네.
본인 어떤 사업에서 종사하고 계십니까?
사업해요.
예?
사업해요, 사업.
사업을 하신다고요?
네,
현재 지금 있는 곳이 뭐 직장입니까? 뭐 집입니까?
집이요.
이거 현재 지금 본인께서 지금 이 사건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혼자서 조용한 곳에서 전화 받으시고요.
네.
혹시 최근에 뭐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여권 같은 것을 분실하거나 타인한테 빌려주셔서 업무를 보신 적은 있으십니까?
여권 한번 잊어먹었어요.
혹시 뭐 제때 분실 신고는 하셨습니까?
분실고 안 했어요.
알겠습니다. 혹시 뭐 홈쇼핑이나 인터넷상에서 물품을 구매하신 적 있으십니까?
네, 있어요.
구매하셨을 때 혹시 뭐 이상한 점이나 피해 보신 적은 있었나요?
예, 피해봤어요.
어떤 피해를 보셨습니까?
그, 하이플러스 프라자 전자쇼핑몰에서 사기당했어요.
신고는 하셨어요?
예, 신고했어요.
알겠습니다. 혹시 뭐 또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은행 지구는 있나요?
네, 있어요.
어느 지점입니까?
어느 은행이냐고요?
어느 지점의 어느 은행입니까?
대전 지점의 농협이요.
예?
대전 지점의 농협이요.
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본인의 개인정보라는 것은 주로 본인께서 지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도용할 가능성이 있고요. 또는 본인께서 거래하시고 있는 은행 쪽으로부터도 개인정보가 유출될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본인도 알다시피 본인의 개인정보라는 것은 주로 본인 당사자 이외에는 본인께서 거래하시고 있는 은행 쪽에 있는 은행 직원만이 본인의 개인정보를 상세히 알고 있을 거 아닙니까?
네.
혹시 뭐 주변에 대해서 본인의 개인정보 유출에 대해서 짐작하는 사람은 있으십니까?
모르겠어요.
일단 그러시면 본인께서 주변과 본인이 거래하고 있는 은행 쪽으로부터 지금 수사를 할 건데요.
네,
현재 국민은행하고는 거래는 하시죠?
네.
국민은행 이외에 현재 본인께서 거래하고 있는 은행들은 어떤 은행들이 있습니까?
다 해요, 다.
예?
다 해요.
다 있다고요?
네,
여보세요?
네, 다 거래해요.
각각 어떤 은행입니까?
우리은행, 하나은행, 기업은행, 신한은행, 농협, 이렇게 우체국까지 해요.
각각 전부 다 사용하십니까?
네.
국민은행, 그리고는요.
우리은행,
예, 그리고는요.
농협,
예,
기업은행,
예,
하나은행,
예.
우체국.
국민은행, 우리은행, 농협은행, 기업은행, 하나은행, 우체국이요.
네.
일단 지금 본인께서 말씀하신 계좌들을 저희 컴퓨터에 합법적인 계좌로 등록해드리고요. 저희들도 수사하실 때 본인께서 지금 말씀하신 은행 이외에 다른 은행에서 본인 명의로 신청된 통장이 나왔을 경우에는 불법 통장으로 인정하시고 바로 조사가 들어갈 거고요. 현재 국민은행 쪽에서 본인 명의로 사용하시는 통장이 몇 개 정도 되십니까?
세 개요.
각각 어떤 용도로 신청한 통장입니까?
하나는 적금이고 하나는 입출금 계좌.
적금 통장 하나, 입출금 통장 하나, 그리고는요.
그리고 또 입출금 통장 하나요.
입출금 통장 두 개에 적금 통장 하나요.
네. 네.
입출금 통장에 연결된 카드는 어떤 카드입니까?
신용카드랑 직불카드.
BC카드하고 직불카드요.
네.
우리은행 쪽에서는 본인 명의로 통장이 몇 개 정도 되십니까?
두 개요.
세 개요?
두 개요.
어떤 용도로 신청한 통장입니까?
카드요, 카드.
예?
카드.
우리 카드만 사용하십니까? 통장은 없으십니까?
통장도 있어요.
통장은 무슨 통장입니까?
입출금 통장이요.
예?
그냥 통장이요, 입출금.
일반 통장 두 개입니까?
네.
연결된 카드는 뭐 신용카드입니까? 현금카드입니까?
현금 카드요.
예?
현금 카드요.
현금카드요. 그리고 농협은행 쪽에는 통장이 몇 개 정도 되십니까?
농협에는 되게 많아요.
몇 개 정도의 대충?
한 다 대여섯 개 돼요.
일반 통장이 몇 개 정도 되십니까?
그거 다 일반 통장이에요, 그거.
전부 일반 통장요.
예.
일반 통장에 연결된 카드는 무슨 카드입니까?
그거 다 직불카드예요.
전부 직불카드요.
네.
기업은행 쪽은요?
기업은행은 그건 신용카드 거예요, 아마.
신용카드요.
예.
통장은 몇 개 정도 되십니까?
아, 하나예요.
예?
하나예요, 하나.
일반 통장 하나요?
네.
하나은행 쪽은요?
하나은행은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시고요. 우체국 쪽은요?
우체국은 적금이죠.
우체국 적금 통장 하나요?
네.
혹시 본인 명의로 마이너스 통장을 신청한 적 있습니까?
네. 마이너스 통장 하나 있을 텐데.
어느 은행 쪽입니까?
그게 어디더라? 그건 기억 잘 안 나, 모르겠어요. 그게 신한은행 아닌데, 무슨 은행이었더라?
봐야 돼요. 메모한 거.
알겠습니다. 혹시 뭐 최근에 국민은행이나 본인께서 사용하신 통장들을 통장 정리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해본 것도 있고 안 해본 것도 있고 그래요.
그럼 마지막으로 통장을 확인한 후에 통장 안에 들어있는 잔고가 본인께서 모르신 상태에서 빠졌다는 생각은 드십니까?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이상하게 돈이 빠져나왔다는 적이 있다는 말씀이죠?
네네.
어느 은행입니까?
아, 농협 아니면 국민은행 같은데요.
얼마 정도 빠졌습니까?
아, 모르겠어요. 잔고가 너무 많아서.
근데 국민은행 쪽에 일반 통장에 지금 본인께서 보셨을 때 잔고가 얼마 정도 들어있어야 정상일 것 같습니까?
네. 한 1억 2천만 원 정도?
1억 2천만 원이요?
네.
적금 통장에는 얼마 정도 들어있어야 정상입니까?
적금 통장에는 몇 억 들어있죠. 거의 적금 한 달에 엄청나게 집어넣으니까.
아, 네, 그러세요. 지금 통장을 가지고 뭐 지금 은행 쪽에 지금 가세요. 지금 바로요.
아, 네.
통장을 다 가지고 은행 쪽으로 가세요.
가야 돼요, 은행으로?
예.
은행 가서 어떻게 해요?
예?
은행 가서 어떻게 할까요?
은행 가신 다음에 제가 계좌를 불러드릴게요.
네네.
저한테 지금 송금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송금해야 되나요?
송금하셔야 되죠.
왜요?
저희도 뭐 먹고 살아야죠. 돈 좀 주세요. 그러면 하는데.
아, 그렇구나. 전 열심히 벌었는데.
뭐라고요?
전 열심히 벌은 건데, 그게.
예?
그건 제가 열심히 벌은 건데.
열심히 벌은 거라고요.
네네.
열심히 뭐 하셔서 벌었어요?
사업에서 벌었죠.
예?
사업에서 벌었죠, 사업.
무슨 사업 하십니까?
인터넷 사업. 부동산 사업.
뭐라고요?
부동산이랑 유통이랑 인터넷이랑 그렇게 해요.
이거 혹시 뭐 부동산에 청소하는 사람 아니야?
뭐라고요?
부동산에 청소하는 사람 아니가고.
청소요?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너가 막 12는 뭔 말인지 모른다, 개새끼야.
음,
니가 몇 억 있어? 야, 니가 몇십만 원이나 있어도 야, 니가 부자다, 개새끼야.
아,
사업을 한다고.
어,
니네 12를 세상이 바뀌어지도 니는 사업을 못한다, 개새끼야.
아,
구두나 빨리, 빨리 구두나 닦으러 나가, 이 개새끼야. 낮에 잠자고 지랄이야, 이 보지 같은 새끼야.
아, 그러니까
맨날 너무 보지나 기존집 가가 보지 빨아가 돈 벌래, 개새끼야.
사기치다가 안 돼, 아, 사기치려고 하려다가 이제 안 되니까 욕하는구나, 너희들, 조선족 애들.
보지 빠는 게 사업하는 거 아니다. 니네 집에를 처음부터 알아봤다. 니 같은 새끼가 어디 돈 있다고, 야.
음,
몇 억 정도. 다 죽은 사람 돈 아니야. 니네 보지 같은 씹새끼야.
아. 근데 너는 왜 근데 그렇게, 응, 지금까지 그래가지고, 음.
전화요금이라니. 나는 전화요금 사기치는 사람이야. 니 같은 돈 같은 거는 사기 안 친다. 바보 같은 새끼야.